Bonjour! 주미와 함께라면 재밌고 쉬운 프랑스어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1과 들어갈 차례입니다. 우리 지난 과에서는 나 무엇 무엇을 찾고 있습니다. Je cherche 뭐뭐뭐 이거 배웠었죠? 오늘은 비슷한 표현인데요. 무엇 무엇이 어디에 있나요? 어디에 있나요? 이거 배울 겁니다. 제목을 보니까 출구는 어디에 있나요? 라고 되어 있죠? 내가 찾고 있는 것의 위치를 물어보는 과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오늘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무방비 상태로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편하게 들어보세요. Où est la sortie? Où est la sortie? Où est la sortie? Où est l'entrée? Où est l'entrée? Où est l'entrée? Où sont les toilettes? Où sont les toilettes? Où sont les toilettes? 네, 이렇게 들어보았고요. 우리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들어본 것 중에 공통된 표현 찾으셨나요? Où est 뭐뭐뭐 이거였었고 맨 마지막 문장은 où sont 뭐뭐뭐였어요. 이게 어떤 건지는 우리 이따가 문장 파헤치기에서 보기로 하고 일단은 따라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출구를 헤맬 때가 있어요. 지하철에서 출구를 헤맬 수도 있고요. 그리고 큰 백화점이나 이런 곳에서 출구를 헤맬 경우 물론 있죠. 출구는 프랑스어로 영어랑은 다르기 때문에 꼭 알고 계시는 게 좋은데요. 출구는 프랑스어로 la sortie입니다. La sortie. 우리 sortir라는 나가다라는 동사 배웠었죠? 거기서 나온 명사입니다. 출구, la sortie. 출구 어디에 있나요? 한번 말해볼까요? Où est la sortie? Où est la sortie? Où est la sortie? 입구는 그러면 어디에 있나요? 찾았는데 입구를 못 찾겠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Où est l'entrée? Où est l'entrée? Où est l'entrée? La entrée인데 모음과 모음이 만나서 축약이 되었죠? L'entrée, l'entrée, l'entrée 하셔도 됩니다. L'entrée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표현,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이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표현이죠. Où sont les toilettes? Où sont les toilettes? Où sont les toilettes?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아래에 보니까 toilette가 뭐냐면요. 원래는 la toilette라는 단어가 있어요. 단장, 세수 이런 단어가 있는데 이걸 복수형으로 사용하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화장실이라는 단어가 돼요. 그래서 화장실이라는 말을 할 때는 항상 언제나 복수로 les toilettes라고 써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où sont은 도대체 무엇인지 우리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볼게요. 우선 où est 뭐뭐뭐 우리 이거 배웠습니다. Ou는 어떤 뜻이었죠? Tu vas où 이거 할 때 배웠죠? Ou는 어디에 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où est 뭐뭐뭐 이렇게 하면 where is 뭐뭐뭐 이게 되는 거겠죠? 부사, 동사, 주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의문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와 부사의 자리가 바뀐 건데 이걸 다시 한번 바꾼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렇다면 주어, 동사, 부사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영어와 똑같아졌네요. Est와 sont은요? être 동사가요. 3인칭 단수 주어와 만났을 땐 est로 변하고요. 3인칭 복수 주어와 만났을 땐 sont으로 변합니다. Les toilettes는요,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sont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où sont les toilettes? Les toilettes가 복수기 때문에 où est les toilettes이 아니라 où sont les toilettes이라고 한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래 발음 클리닉도 가보겠습니다. Sortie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Sortie에서 sor는 소흐 발음하지 않고 쏙, 쏙으로 발음합니다. Sortie. 그리고 프랑스어의 떼, 뜨, 뜨 소리 났었죠? Sortie 아니고요. Sortie라고 발음합니다. Toilette 한번 볼까요? 이제 우와, 우와 이 발음 아주 익숙해지셨죠? Toi, toilette, toilette 이렇게 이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Toilette, toilette. 어렵지 않죠? 그렇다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où est 뭐뭐뭐 이거를 또 어떤 표현 방법으로 만들 수 있을지 패턴들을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박물관 어디에 있나요? 여기 근처에 제가 박물관을 왔는데 박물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Le musée를 사용해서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박물관 어디에 있나요? Très bien. Où est le musée? Où est le musée? 라고 하겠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Où est le musée? Où est le musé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연극이나 영화를 보러 갔는데 도저히 못 찾겠어요. 제 자리는 어디죠? 이렇게 물어보려면 ma place, 나의 자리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Très bien. Où est ma place? Où est ma place? Où est ma plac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매표소는 어디에 있나요? 표를 끊고 싶은데 지하철이라든지 아니면 관광지에서 표를 끊고 싶은데 매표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Le guichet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Le guichet. Très bien. Où est le guichet? Où est le guichet? Où est le guichet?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마지막 표현인데요. 샬리는 어디에 있어? 샬리. 뭘까요? 사람 이름입니다. 이렇게 사람 이름도 넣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샬리, 샬리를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Très bien. Où est Charlie? Où est Charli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Où est 민주 하면 민주는 어디에 있어? Où est 지영? 지영은 어디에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이번엔 소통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잘 조합도 해볼 거고요. 또 새로운 표현도 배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생동감 있는 표정과 목소리 그리고 내가 프랑스에 있다는 느낌도 장착해보셨나요? 장착해본 후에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대화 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여기 출구는 어디에 있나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Excusez-moi, où est la sortie, s'il vous plaît? Excusez-moi, où est la sortie, s'il vous plaît? 출구는요, 왼쪽에 있습니다. La sortie est à gauche. La sortie est à gauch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첫 번째 내가 물어보는 문장에서는 우리가 배운 것들을 잘 조합해서 만든 문장입니다. 실례합니다. 출구가 어디에 있나요? 뒤에 s'il vous plaît를 붙여서 공손하게 예의 바른 문장으로 만들었어요. La sortie est à gauche. 왼쪽에 있습니다. Est à gauche. 여기서 왜 est à라고 했을까요? 연음이 된 겁니다. Est à gauche, est à gauche 하면 발음하기 어렵죠? 발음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연음을 시켜줍니다. Est à gauche. 그렇다면 gauche는 왼쪽이라는 뜻일 거고 à는 우리 기억나시나요? 어디에 라는 전치사였죠? 왼쪽에 라는 뜻이 될 거예요. La sortie est à gauche. 출구는 왼쪽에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대화 보겠습니다. 쇼핑을 하러 갈 때나 음식점을 갈 때나 카페를 갈 때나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는 정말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 하나죠. 프랑스어로도 꼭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사장님이 여자분이시네요. Madame, où sont les toilettes?
Madame, où sont les toilettes? 사장님이 화장실은 왼쪽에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네요. Les toilettes sont à droite. Les toilettes sont à droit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Où sont les toilettes? 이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대답도 les toilettes sont 어디 어디 이렇게 말을 하는 거겠죠. À droite, 오른쪽에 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대화 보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박물관이 있지 않나요? 제가 박물관을 찾으러 왔는데 안 보이네요. 박물관은 어딘가요? 그리고 매표소는 어디에 있죠? Où est le musée et où est le guichet? Où est le musée et où est le guichet? 아, 박물관은 저쪽에 있어요. 그리고 매표소는 입구에 있습니다. Le musée est là-bas et il y a le guichet à l'entrée. 한 문장씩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볼게요. Le musée est là-bas. Le musée est là-bas. Et il y a le guichet à l'entrée. Et il y a le guichet à l'entrée. 이번엔 연결해서 한 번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Le musée est là-bas et il y a le guichet à l'entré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Là-bas라는 표현, 저기에 라고 배웠었어요. 이렇게 être 동사 뒤에 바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Il y a 표현 또 나왔네요. 무엇 무엇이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었죠. 그렇다면 매표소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입구에 있었습니다. 입구에 à l'entrée, à l'entrée. 아라는 전치사만 넣어주고 필요한 장소를 넣어주니까 어디 어디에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죠. 네, 이렇게 오늘도 새로운 표현들은 단어에 있으니까 발음 보시면서 따라 말해보시면서 연습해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한 장 넘겨서 문제도 꼭 한번 풀어보시고요. 오늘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Au revoir!